음. 아, 지금 열두 시가 넘었네. 할 거는 태산인데. 예, 왼쪽.
오케이. 나쁘지 않다. 상황은.
그냥 안 보낸다 생각하고 여기에서 끝내버리면은 문제될 건 하나도 없는데. 근데 가더라도 뭐 합방만 아니면은. 어이씨.
내방.
네. 용크에서 삼 법을 맞춰서 아드로프 파병 한 번 쓰는 걸로 할게요. 각성은 두 번 써요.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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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번 더.
내방.
각성도 한 번밖에 안 될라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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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오.
어, 자리 넓어서 좋다.
내방.
이제 일 버블.
내방.
올라오고. 위아래 오른쪽으로 하나씩 하시죠.
한시 거, 한시 거, 한시 거.
아, 이거 일곱 시 거 깰게요, 저. 브레스.
프레스.
저 마무리 좀.
예, 컷.
아, 이거 깨야겠다, 씨. 어,
브레스.
똥꼬질 돼요. 안 움직여, 얘가. 아.
내방. 어, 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무력화 집중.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타이탈 가요?
예, 타이탈도 한번 보내놓죠.
어떻게 하실?
그냥 삼 버블 되니, 되죠?
네, 대화 가능해요. 각성이 안 빨아도 돼요, 지금.
예, 여기에서 허수 제가 먼저 받고, 바로 다 쓰는 걸로. 일 페이지니까 밑에다 박을게요.
대화 가능해요.
인식, 인식. 다 쓰세요.
어, 아, 죄송해요. 아,
왜, 왜, 왜?
아, 아, 괜찮아.
아, 뭘,
내가, 내가, 나 할 수 있다, 나 할 수 있어.
에? 뭐야, 뭐야, 허수.
허수가 두 개, 두 개 박혔어.
아, 뭘,
내방.
아하.
집중해요, 집중, 집중.
괜찮, 나, 나 있으니까 일단 괜찮아.
음, 음.
나 있으니까.
일단 데미지는 잘 떴으니까.
지금 지진, 지진. 네. 끝났어요, 지진 끝.
확인.
갔어요, 갔어요. 이거, 이거 신호 쓰고, 아, 타이탈로 쓰네, 또.
됐고. 파이터.
예, 그냥 이렇게 가죠.
이번에, 네, 이번에 안 박을게요.
네네, 이 페이지 좀 오래, 오래 걸릴 거예요.
네. 내방. 돌진. 밑에 쫄.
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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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 나옴, 쫄 나옴.
네. 쾅.
쿵쿵따. 내방.
아, 이거 안 돼. 지진.
아, 저 지진 걸림.
한 번, 두 번, 롤케이크.
확인.
이거 쓰고 바로 쓰는 거 조심.
쫄라, 쫄라가 있어, 쫄라, 쫄라가 있어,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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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써요, 써요, 써요. 아, 쫄 때문에 이거.
어,
아, 죽겠는데? 아, 씨, 짜증난다.
롤. 몸롤. 내방. 쿵따.
예방. 아, 씨.
제발.
쿵단.
아,
이제 누, 어, 누웠어요.
뭐, 뭐.
버블 몇이죠?
그냥 한번 날릴게요.
네.
삼 버블 때 날리시지.
번님 버블 몇이에요?
좀 있으면 삼 버블이에요. 지금, 지금,
쫄라웃, 쫄라웃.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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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지금 가능해요. 지금, 지금 가능한데,
아니요, 지금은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롤, 롤. 일자롤. 아, 뭐야.
조심. 좀 많이 아파요, 이거.
뒤에 내방.
오케이, 쫄 밟고 있고.
쫄.
삼 버블 지금 드릴까요? 아, 야. 삼 화 끝나고.
이거 면역대나, 오케이, 오케이, 용크.
아, 갔다, 갔다. 용크 어디 있어요?
이거 신호탄 두 개 남았으면 그냥 지금 써버리죠.
잠깐만.
만약 합방이면 빼돌려야 돼, 그냥. 안전하게. 오케이, 됐다.
일곱 시.
예, 왼쪽 기억해두고. 용크에서 삼 버블.
지금 만나자마자 삼 버블 돌릴게요, 그냥 그러면.
네네. 그럼 아드로핀 타이밍을 어떻게 잡지?
아, 그러면,
파괴를 시키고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내방.
안 보여요? 아, 아, 이 쫄들. 이거 파괴되면 버프 받고 바로 저희 도핑하시죠.
지금, 지금, 지금.
아유.
내방.
곧 나올 거예요.
네.
지금,
풀.
오케이, 지금 써요.
네, 드릴게요.
지금 써요.
쓸게요.
각 안 나와요.
네.
예, 예, 지금 써야 돼요. 노크리. 뭐야, 뭐야, 뭐야.
부르르.
부르들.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쾅, 쾅, 쾅.
내방.
쫄.
밑에?
예, 밑에랑 오른쪽.
오른쪽?
아홉 시, 다섯 시, 아홉 시하고 여섯 시, 아니, 세 시하고
오케이.
컷.
두 개, 두 개 컷, 두 개 컷.
브레스?
밑에 대현님 몇 대만 쳐줄 수 있나? 대피인데.
네.
밑, 밑에 깼어요.
오케이.
어, 그럼,
됐어.
글로 가지 말고 일로 빼죠, 일로.
예, 오른쪽 보게.
백 어택 치지 마요. 치지 마.
오케이, 갖고. 요번에 무력화 시켜요.
빼는 게 우선이야, 빼는 게 우선이야.
요번에 빡딜해서 무력화 시켜요. 어우,
내방.
어우씨. 피가 안 먹냐, 왜.
부르르.
부들부들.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쾅쾅.
내방.
오케이, 광폭화.
아, 볼까?
오케이, 무력화까지.
오케이.
이거 저 원격 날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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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아니야.
막 쓰지 마.
두 번 남아가지고.
아니야, 날려도 되겠는데.
지금 써요, 지금 써, 지금 써, 지금 써.
어, 날려도 되겠다. 날,
아, 집에.
지금 써요.
날립니다.
써요. 방법을 드렸어요.
나이스.
봤다.
일곱 시였어요, 일곱 시.
신호탄 쓰죠. 어차피 일곱 시에서 타이틀로스는 끝나는데.
저거 마지막, 마지막 페이지요, 타이탈.
예.
네, 마지막 페이지.
얘, 용크는 도망갔고. 아, 타이탈 먼저 가시죠.
타이탈 먼저.
어느 디코에서 달달달 하는 소리가 나도 들리는데 누군지 모르겠네.
표본님 아니면은, 표본님인데?
전 아니에요. 저도, 저도 들려요.
그 표본님이네.
음.
어떤 거요?
예, 살구님 안녕하세요.
그, 온 힘을 다해 키보드를 치는 소리가 들려요.
아, 그래?
<clears throat> 요번에 나 각성 일 분 남았는데 그냥 아드랑
이번에 제가 허서히 박을게요. 이번에 허서히 박고, 이번에 나 각성력 있으니까, 이번에 각성력 빨고 할 테니까,
예, 허수 까시고 다 받고 아드로핀 화염병으로 끝내죠.
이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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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각성은 다.
왔어요?
예, 롤, 딜롤. 팡팡.
아.
끌린 건가? 끌린 거야.
인식했어요. 이거 먹고.
끌렸다, 끌렸다, 끌렸다. 이렇게 했어. 그렸어요?
아, 아드 화염 고.
예.
보고.
쫄 보러 갈게요. 저 쫄 보러 갈게요.
롤, 롤, 몸롤.
쫄 갈게 안 나고.
뽕다.
어우씨. 지진.
지진.
저 지진 걸림.
여기 확인.
아유, 아유.
아씨, 나
표버님, 표버님, 저 드리블 좀.
하나, 둘,
쫄 나왔어요, 쫄.
왜 셋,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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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이거 아, 아닌데. 이거 위로 빼요, 위로. 큰일 났다.
걸리, 걸리신 분들 밀 빼요.
저 잘하면 죽어요.
터졌어요?
오, 다행이다. 이거 그냥 저주 한번, 어, 오케이. 안 당해도 되겠다.
쫄 밟다가 그냥 저주 걸렸어요, 그냥.
몸롤.
아씨. 오케이, 죽었고,
예.
나이스.
바로 오른쪽.
아, 영클.
음.
시간 충분하네요.
조이스틱 쓰시나요? 오락실 철권할 때 나는 소리 나네. 그 소리 맞네요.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음.
집중이 안 되니까
조금만 더 뒤로. 조금만, 조금만 더 뒤로. 선생님 기다려봐요. 보호, 보호만 한번 드리고 갈게요.
웃기지 마세요.
네.
아우.
금방 죽을 거예요. 이 분 내로.
그, 큐드리님 각성기 얼마 남았어요?
온이에요, 온.
온이에요?
저도 온.
기다려, 기다려요.
이거 어차피 파괴 되지 않나?
아, 근데 그 전에 내가 버블 모아야 돼.
어. 예, 이거 파괴되고 그때 끝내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돌진.
오케이, 됐어요. 요때 쓸게요, 저도.
아직 안 되는데, 아직 안 되는데, 아직 안 되는데.
날릴게요, 날릴게요.
그냥 이거 날리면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안 죽었네.
한 버블은 드렸어요.
네.
예방.
나이스.
오케이.
네.
나이스. 어, 오늘은 다 한 번씩, 어, 못 깨보고, 어, 경험 잘했어. 경험 잘했어. 와.
나와라, 네 개. 네 개 나와라. 악세 사연마 이상. 아, 세 개다.
어, 증표 네 개. 어, 다행이다. 자, 이 귀걸이가, 와!
아, 몇 연마? 오연마?
왜요? 왜요?
오연마? 아니, 승짱이 링크를 해요, 링크를.
기절하신 거 아니야?
승짱이 일단 링크해요, 링크.
일단, 사연마.
아, 일단 징표 네 개.
어, 삼연마, 오, 나이스.
징표 네 개.
나, 나 다 노연마, 일연마였어. 와, 그래도 이거면 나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어. 아.
제발. 저도 이제.
아.
아,
와. 만족.
어, 그래?